네. 이렇게 왼쪽부터 좀 함께 해주시고요. 네, 정면 부탁드립니다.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. 몇 가지 좀 질문 드릴게요. 봉준호.
제목이 옥자인데 옥자가 동물입니다. 사람이 아니고 뭐 돼지와 하마를 합친 듯한 되게 큰 동물이고요. 또 이 동물을 사랑하는 소녀가 나오고요. 이 미자라는 아이인데 이 둘의 어떤 사랑과 모험을 다룬 영화고요. 그런데 이 뭐 사랑의 스토리엔 또 항상 그 사랑의 또 장애물들이 있죠. 그래서 이들의 사랑을 방해하는 또 이 세상의 여러 가지 복잡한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요. 그런 복잡한 또 풍자의 요소들이 얽혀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. 넷플릭스 덕분에 영화를 찍을 수 있었습니다. 영화의 예산이 되게 크고 규모가 커서 그것 때문에 망설이는 또 회사들이 많았고요. 또 반대로 또 영화의 내용이, 스토리가 너무 과감하고 독창적이어서 그래서 또 망설이는 회사들도 있었고요. 근데 넷플릭스는 그 두 가지를 전혀 더 뭐 그것도의 망설임이 없이 그 두 가지 어떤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줬고요. 그래서 넷플릭스와의 파트너십 덕분에 영화를 무사히 완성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두렵습니다. <laughs> 감독 입장에서는 뭐 새 영화를 소개하는 데 있어서 칸느만큼 또 뭐 영광스럽고 흥분되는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요. 동시에 또 불타는 프라이팬에 올라가는 생선의 느낌 같은 게 있어요. <laughs> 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관객들이 그 프랑스 시골 마을에 다 모여서 제 영화를 처음 보는 거잖아요. 그게 흥분도 되지만 또 두렵기도 하고요.
일단 옥자는 넷플릭스와 파트너십 아래서 6월 29일 넷플릭스의 전 세계 공개와 동시에 저희 한국 극장에서 6월 29일 날 개봉하는 것을 확정하였습니다. 가장 또 관심사였던 그 기간에 대해서 극장 개봉 기간은 상영 기간에 제한을 두지 않고 무제한으로 상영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.
홍상수 감독님은 제 개인적으로 이제 오랜 팬이고 그분의 영화를 항상 다 이렇게 수집해 왔는데 최근에 또 엄청 속도를 내고 계시고 그래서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빠른 속도로 영화를 찍으시니까 그 창작의 어떤 에너지가 정말 대단하고 부럽고요. 구후라는 작품도 빨리 보고 싶습니다. 클레어의 카메라도 보고 싶고요. 그리고 박찬욱 감독님이 심사위원회 지금 가셔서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뭐 또 저랑 워낙 잘 아시는 분인데 팔이 안으로 굽는다 <laughs> 이런 표현을 이제 우리 많이 하는데, 이제 사실은 뭐 박 감독님이 워낙 공명정대하신 분이고 또 본인의 취향도 또 워낙 섬세한 분이시기 때문에 아마 본인 소신대로 잘 이렇게 심사하시리라고 생각하고요. 실제 저도 뭐 그 심사의 과정을 속속들이 잘 아는데, 뭐 베를린이나 칸느나 썬댄스에서 저도 심사를 해본 경험에 의하면 뭐 전 세계에서 가장 섬세하고 취향 있고 예민한 사람들이 모여서 막 영화를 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느 누가 이렇게 선동을 한다고 해서 어느 쪽으로 뭐가 이렇게 쏠려가고 뭐 이런 것도 없고요. 다들 고민하면서 순진무구하게 영화 보고 자기 의견 얘기하고 이런 과정이라서, 예, 뭐 한국 분이 거기 한 명이 있건 뭐 아시아 분이 몇 명 있건 이런 무슨 우리가 뭐 그 여의도 국회에서 벌어지는 뭐 그런 식의 상황이 벌어지는 곳이 전혀 아니더라고요. 보니까 예, 섬세 예민하고 순진무구한 사람들이 모여서 막 눈이 뻘겋게 영화를 보면서 밤새 토론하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예, 박 감독님도 그냥 이번 심사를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고, 예, 옥자가 상을 받을 수 있을지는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단 심사와 경쟁에 지친 그 심사위원들에게 어떤 즐거운 2시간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영화라는 그런 확신은 듭니다. 예, 되게 즐겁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예. 뉴욕 빌딩 내부에서 찍을 때 있었는데 이제 그때 오셨더라고요. 멋지시더라고요. 예.
혹시 뭐 밥차라든지 커피차 이런 거는 거긴 없죠? 예.
아니 뭐 와서 배우들하고 얘기하시고, 예. 틸다 언니랑도 친하세요. 작품을 몇 개 해가지고 그래서 뭐 틸다 씨랑도 얘기 많이 하시고 뭐 와서, 예. 저는 뭐 실제로 본 건 처음이었는데, 예. 자상하시고, 예. 뭐 50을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날카로운 턱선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예.
축하드립니다. 자, 브래드피트께 한 말이고요. 정면 봐주시고요. 조금만 더 가까이, 네. 그리고 네. 오른쪽 파이팅! Cheer up! 네. 감사합니다. 네. 우리 봉준호 감독님과 옥자팀에게 큰 박수.